저는 서울 외곽에서 나름대로 규모가 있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서른여섯 살 남자입니다. 제게 있었던 기막힌 상황들과 지금의 고민을 여쭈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드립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아주 보수적인 성격의 가부장적인 그런 성격으로 자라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제게는 아주 개방적이고 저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대학교 때 알게 된 친구였는데 같은 학과여서 많이 붙어 다니게 되었고 저와는 반대로 여자에 대한 호기심이 굉장히 많고 매일 같이 유흥을 즐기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었기에 솔직히 저와는 많이 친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친하다고 하기에는 애매한 그런 사이였는데 지금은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만나고 있는 친구가 되었죠. 현재는 제 개인적인 상황과 문제로 인해 많은 부분들이 변한 것도 있지만 이 친구로 인해 기존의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인 성격은 다 사라지고 백팔십 도 달라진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죠. 오죽하면 이 친구의 아내와 만남을 갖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얼마 전에는 제가 이 년 전 이혼했던 전 아내에게 연락이 오면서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이 되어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제 기가 막힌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서른 살이라는 나이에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은 적당한 시기에 전 아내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죠. 아내는 그때 당시에 근무하고 있던 직장에서 만나게 되었고 사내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그때 성격은 낯선 사람에게 수줍음이 굉장히 많았었고 여자들에 대해서는 항상 보수적인 성격으로 대했던 때였습니다. 저는 회사에 취직을 한 지 삼 년 차였고 그때 저보다 네 살이 어린 제 아내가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첫 모습은 귀여운 외모에 밝은 느낌이 가득한 활기찬 여성이었죠. 그리고 외모도 평균 이상은 되는 듯 했고 항상 남자들에게 쉽게 다가가는 그런 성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밝고 적극적인 성격이 가만히 있는 저에게까지 영향이 미치게 되었어요. 그녀가 입사한 지 삼 개월 정도 되었을 때 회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제게 말을 걸던 그녀는 회식 장소에 도착하더니 갑자기 제 옆으로 찰싹 붙더니 노골적으로 제 옆자리에 앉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이 여자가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지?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들뜨고 설레는 기분으로 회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긴장한 나머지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른 채 술을 쉴 새 없이 마시고 있었고 그녀는 제게 자꾸만 말을 걸었지만 저는 너무 경직된 나머지 짧게 단답식으로 대답만 연신해댔었고요.
그런데 그런 제가 신기했는지 어느 순간부터 몸을 제 쪽으로 약간 틀어서는 계속해서 웃고 있더군요. 점점 부담스러운 마음에 슬슬 일어나야겠다 생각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테이블 밑으로 제 손을 붙잡으면서 말을 걸길래 깜짝 놀라서 그녀를 쳐다봤죠. 그래서 옆으로 쳐다봤더니 주임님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손을 뿌리치고는 얼버무리면서 여자친구는 없다고 했더니 잘 됐다고 하면서 웃더군요. 그리고 나서 어색한 시간이 오 분 정도 지났을 무렵 그녀는 갑자기 제게 또다시 조용히 말을 했습니다. 오늘 술을 더 마시고 싶어서 그런데 혹시 자신과 같이 한 잔 더 할 생각이 없냐고 묻더군요. 저는 그때도 이미 너무 취해 있었고 여자와 둘이서 술을 마신다는 게 너무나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도 저는 연애는커녕 여자와 대화조차 해본 적이 없었던 흔히 말하는 모태솔로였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외모적으로 남들에 비해서 모자랐던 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게 먼저 들이대는 여자들도 여러 차례 있었고 여자와 사귈 기회가 생기지 않았던 건 결코 아니었죠. 하지만 심각하다 싶을 정도로 내성적인 성격의 여자를 너무 멀리하는 성격이 컸던 탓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바보 같은 성향을 또 잊지 않고 제게 들이대는데도 보기 좋게 거절을 했습니다. 오늘 술이 좀 취해서 집에 바로 가려고요 라고 대답을 했죠. 그러자 그녀는 자신이 물어볼 게 있다. 술을 더 마시고 싶다. 조용히 얘기 좀 하고 싶다 등등 계속해서 저와 둘이서 이 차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평소대로라면 대부분의 여자들은 자존심이 있어서 그러지 않는데 뭔가 생소했었죠. 몇 번의 거절을 하다가 저는 귀여운 표정으로 묻는 그녀에게 점점 궁금증이 생겨났고 그러면 간단히 마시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회식 자리는 끝이 난 뒤에 그녀와 저는 술을 더 마시러 갔죠. 그런데 술이 좀 취하긴 했지만 뭔가 어색한 분위기 탓에 술이라도 마시면 좀 나아질까 싶어서 계속해서 마셔댔습니다. 결국 그날 저는 잘 마시지도 못하는 술을 억지로 마시다 보니 정신을 거의 놓고 말았죠. 눈을 떠보니 그녀는 저를 숙박업소로 데리고 갔고 제가 눈을 떠서 일어나려고 하니 갑자기 저를 끌어안고 키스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그녀는 사귀기도 전부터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누가 먼저 사귀자고 하지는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커플이 되었죠.
회사에서 뭔가 비밀 연애를 하다 보니 두근거리는 마음이 들었고 주말마다 데이트를 하고 그러다 보니 점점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렇게 일 년간간의 짧은 비밀 연애를 하다가 저는 빨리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싶어서 그녀에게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제 고백을 받아주었고 저희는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때 당시의 회사 사람들은 갑자기 연애 고백을 하고 곧장 결혼을 한다고 하니 어이가 없어들했죠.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부장님 한 분의 표정이 썩 좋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저희는 그렇게 결혼을 해서 알콩달콩 사랑을 키워나갔고 비록 부모님이 해주셨지만 아파트를 장만해서 들어가게 되었죠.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일 년 동안은 정말 큰 다툼도 없이 남들처럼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조금 지난 시점에 아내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죠. 제가 너무 보수적이어서 그랬나 자괴감도 들었고 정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아내를 만나서 처음으로 욕도 해보고 소리도 마구 질러댔습니다. 아내는 절대로 그러지 않는다고 미친 듯이 용서를 구해서 어쩔 수 없이 그 말을 믿고 받아줬습니다. 용서를 해줬지만 너무 큰 상처가 되었기에 한동안은 뭔가 가깝게 지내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각방을 쓰기 시작하다가 이 년 정도가 지나서야 겨우 서로의 상처가 아물게 되면서부터 다시 같이 한 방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믿었음에도 또다시 사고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사 년 차가 되던 해에 회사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갑자기 중년의 한 여성이 욕을 해대면서 사무실로 들어와서 난장판을 치더라고요. 저는 남들 얘기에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살면서 실제로 그런 경우는 처음 겪어봐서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죠. 그 중년 여성은 부장님에게 달려가서 뺨을 때리고 소리를 질러대더니 갑자기 익숙한 이름을 부르더라고요. 그 이름은 다름 아닌 제 아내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렇게 제 아내는 머리가 뜯기고 있었고 저는 말리느라 사무실 안은 아주 난리가 났었죠. 결국 경찰이 와서 다 같이 경찰서로 갔고 사건의 전말을 들어보니 부장과 제 아내가 바람을 피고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 충격적이었죠. 절대로 바람 피지 않다던 사람이 또다시 바람 핀 것도 모자라 그것도 직장 상사였던 사람과 그따위 짓을 몰래 하고 있다니 미친 듯이 화가 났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아내를 꼴도 보기 싫었고 도저히 그 얘기를 듣고 있지를 못하겠더군요.
그래서 그냥 욕을 해버리고는 집으로 갔습니다. 저녁이 다 되어서야 아내는 집으로 들어왔는데 모든 사실을 말해줬습니다. 사실은 아내가 입사를 하게 된 것도 부장님의 소개로 입사를 했답니다. 사귀는 사이까지는 아니었고 그저 하룻밤 실수로 알게 된 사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부장은 계속해서 아내에게 찝쩍거리고 있었고 아내가 저와 결혼을 한다고 말한 뒤로 몇 년 동안은 잠잠했었답니다. 그런데 육 개월 전부터 또다시 술만 마시면 전화가 왔고 모든 사실을 다 까발린다고 저에게도 다 말하고 이혼시켜버린다면서 한 번만 만나 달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결국 둘은 술을 마시고 사고를 친 뒤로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모든 감정이 사라졌고 더 이상의 용서는 없다고 말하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회사를 나가보니 부장은 이미 퇴사를 하고 그만뒀고 저와 제 아내도 차마 더 이상 회사에 다닐 수가 없어서 퇴사를 하게 되었죠. 그리고는 저는 그렇게 사랑했던 아내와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일에 집착하며 살았습니다. 같이 살던 아파트에서는 단 일 초도 있을 수가 없어서 바로 팔아버렸고 원룸을 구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 뭘 할까 하다가 가장 만만했던 음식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죠. 제가 다니던 회사가 마케팅과 관련된 회사다 보니 홍보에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했던 요리사를 찾아다녔죠. 학창시절 친구부터 대학 친구까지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 수소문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말했었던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친구가 자신의 친구를 소개시켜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대학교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그 친구와 요리사 친구를 만나게 되었죠. 결국에 요리사 친구의 음식 맛을 보고 성공하겠다 싶었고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게도 장사를 시작하자마자 미친 듯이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오픈 전부터 엄청나게 신경 쓴 인테리어 덕분에 사전에 홍보가 잘 되었고 여성들을 겨냥한 음식 구성이 큰 홍보 효과를 이끌어냈죠. 얼마나 장사가 잘 됐으면 육 개월 만에 투자한 금액을 모조리 뽑아냈고 오픈한 지 일 년 만에 더 크게 확장 공사를 하게 되면서 제 인생은 아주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달라진 건 제 재산뿐만이 아니었죠.
대학교 친구와는 초창기에 만난 계기로 더욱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에게도 제 이혼 사실을 말해주지 않았죠. 제 성격이 워낙 그런 걸 동네방네 떠드는 성격도 아니었고 굳이 아내가 바람펴서 이혼했다란 게 자랑은 아니었으니깐요. 근데 어느 날 술에 잔뜩 취해서 친구는 늘 습관처럼 여자들에 대한 얘기를 마구 해댔고 저도 모르게 열이 받아서 여자는 믿지 못한다라며 화를 내게 되었죠. 그러다 결국 이혼 과정에 대한 얘기들을 하게 되었고 친구는 제게 말했습니다. 어차피 한번 살고 가는 인생인데 왜 이리 어렵게 생각하냐며 지금처럼 사업도 잘 되고 있는데 조금만 생각을 달리 해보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그날 이후로 제 자신을 가꾸는데 신경을 썼습니다. 명품으로 옷을 샀고 친구와 여자가 많은 곳을 다니기 시작했죠. 그렇게 겪으며 느꼈지만 사람이 변하는 건 정말 순식간이더군요. 하루 아침에 저는 내성적인 찌질한 남자에서 돈 많고 쿨한 남자로 변해 있었습니다. 많은 여자들을 겪으면서 과거에 있었던 상처가 치유되는 것만 같아서 일을 할 때는 열심히 일에 집중했고 놀 때는 다른 세상에 온 사람처럼 마구 놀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는 그러더군요. 매일 똑같은 일상 지겹지 않냐며 자신은 더 익사이팅한 경험들을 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더군요. 그때는 그 말이 무슨 소리지 싶었고 그냥 또 헛소리를 하는구나 싶어서 그냥 나도 당연히 그런 게 좋지, 네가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마구 즐겨보라며 하고 말하고는 넘겼습니다. 그 말을 들은 지 며칠 정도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평소처럼 친구와 술집에 가게 되었고 대뜸 엄청난 미인 여성분이 저희가 있는 테이블로 왔습니다. 연예인급 미모에다가 피부도 엄청 좋았고 그동안 봐온 여자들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할 정도였죠. 그 여자는 친구들이랑 놀러왔는데 게임에서 졌다며 소주 한 잔만 주실 수 없겠냐고 하더군요. 친구는 당연히 줄 수 있다며 앉으라고 했고 그렇게 그날 저희는 합석을 해서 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예쁜 여자는 저에게 너무 적극적으로 들이대더라고요. 그때는 친구가 제가 사업을 성공해서 일 년에 몇 억씩 번다는 허풍을 떨어댔기에 돈 보고 이렇게 들이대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가볍게 생각을 하고 그 자리를 즐겼죠. 그렇게 한창 술을 마시다가 친구는 자신과 같이 얘기하던 여자와 술을 더 마신다고 하면서 먼저 자리를 떴고 저는 그 여자와 계속해서 술을 더 마셔댔죠.
근데 둘이서 얘기를 하다 보니 얼핏 예전 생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외모는 이 여자가 훨씬 예뻤지만 전 아내와 느낌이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남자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아하는지 잘 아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들었죠. 그래서 그냥 기분이 뭔가 이상했지만 금방 넘겨버리고는 그녀와의 대화에 집중했습니다. 평소와 다르지 않게 술을 마셔댔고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비싼 와인바에서 술을 더 마시고는 그날 밤 저와 그녀는 연인 사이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전 아내와 이혼한 뒤로는 사실 연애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와는 뭔가 더 만나보고 싶었고 제가 먼저 연락을 했고 들이댔습니다. 그렇게 몇 번을 더 만나면서 점점 사랑을 키워나갔고 결국 연애를 하게 되었었죠. 그런데 몇 달이 지난 뒤 그녀를 소개시켜준 친구가 저를 불렀습니다. 사실은 이 여자가 친구의 전아내인데 가끔씩 만난다고 하더군요. 정말 무슨 헛소리인가 싶었고 술에 덜 깨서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싶었습니다. 그러더니 친구는 말을 이어가더군요. 자신이 전 아내한테 잘못한 게 많아서 재혼을 할 수는 없지만 계속 볼 수밖에 없는 사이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죠. 기왕 이렇게 된 거 서로가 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게 쿨하게 만나면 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어이가 없어서 기분이 불쾌해졌지만 며칠 동안 그녀와 연락을 안 하다 보니 도저히 견딜 수가 없겠어서 결국 쿨하게 만나보자고 수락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참 웃긴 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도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니 어느새 자연스러워지더군요. 그러다가 얼마 전 갑자기 몇 년 만에 전 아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 모든 인생을 뒤바꿔버린 전 아내가 연락이 오니 뭔가 기분이 이상했죠. 하지만 언젠가 한 번쯤은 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내가 너로 인해서 이렇게 성공도 했으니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들고 싶었고 외적으로도 그렇고 성격들도 많은 부분들이 변했다는 걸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전 아내는 제게 잘 지내냐고 하더니 갑자기 언제 한번 보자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냥 큰 생각 없이 그러자고 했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매일같이 붙어 살다가 평생 안 볼 거 같이 헤어졌는데 오랜만에 다시 마주하고 있으니까 기분이 굉장히 묘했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하려고 덤덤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그동안 잘 지냈냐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예전 처음 봤을 때처럼 싱긋 웃으면서 오빠 길 가다 보면 몰라보겠다며 사업하는 게 잘 됐다라는 얘기는 얼핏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푼수처럼 자뻑에 취해서 조금은 부풀려서 제 자랑을 해대기 시작했죠. 사업장은 얼마만 하고 체인점도 냈고 강남에 아파트도 샀다 등등 말하니까 눈에 띄게 전 아내의 표정이 보이더라고요. 뭔가 후회하는 듯한 표정이어서 꿈에 그리던 복수를 했다는 생각에 뭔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혼자 들뜬 나머지 조금 더 오버를 하게 됐습니다. 여기 근처에 자주 가는 곳 있다면서 아주 비싼 레스토랑으로 데리고 갔죠. 제일 비싼 와인도 시키고 먹는데 전 아내가 그러더군요. 정말 사람이 이렇게 달라진 게 너무 신기하다며 제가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 좋다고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진심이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비록 제가 멍청하게 아내가 바람 피는 것도 몰랐지만 사 년을 같이 살면서 그 정도는 진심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있었죠. 그러더니 자신도 요즘은 평범하게 회사를 다니면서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로 갑자기 연락한 거냐고 물어봤더니 예전에 자신이 했던 못된 짓이 요즘 들어 너무 떠올라서 직접 만나서 사과를 하고 싶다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저도 한참이나 지난 일이었기에 이제 그 문제는 더 이상 신경 쓰지 말라고 했고 저희는 계속해서 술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술을 마시다 보니 마치 연인에서 제일 친한 친구가 된 것 마냥 서로가 부끄러움도 없이 자신의 치부를 하나둘씩 말하게 되더라고요. 저를 처음 만났을 때 얘기부터 시작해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제게 차마 말하지 못했던 관계에 대한 얘기까지 하더군요. 술에 취해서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계속 듣다 보니 조금씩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당했던 상처들이 갑자기 끌어올랐고 뭔가 제 자신이 달라진 걸 알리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약 올리고 싶었던 건지 쓸데없는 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여자들을 많이 만나왔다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가장 최근에 친구와 있었던 일까지 다 말하게 되어버렸죠. 그런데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건지 호기심을 갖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어떤 기분이었는지부터 시작해서 자신도 그런 경험이 궁금하긴 했다더군요. 진심인지 장난인지 모르겠지만 자신도 그 자리에 불러달라고 하는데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진짜냐고 몇 번을 물어봤는데도 진심이라고 어차피 우린 이제 그래도 괜찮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니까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친구랑 얘기를 해보고 며칠 뒤에 말해준다고 해버리고는 헤어지게 됐죠. 그래서 답을 해줘야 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 사실 친구한테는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전 아내는 그걸 바라고 있으니 친구에게 말이라도 해봐야 하나 싶기도 하고 혼자서 고민만 하고 있으니 도저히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답이 나오지가 않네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